경전을 펴는 게송. 세상에서 가장 높고 매우 깊어 미묘한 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워라. 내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녀 외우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길 원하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이성의 기수급 고독원에 머물고 계셨다. 거기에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만일 옷감이 더럽고 때가 묻으면 염색공이 그 옷감을 파랗거나 노랗거나 빨갛거나 진홍색으로 물들이기 위해 그 각각의 염료에 담그더라도 그것은 염색이 잘 되지도 않고 그 색깔도 선명하지 않을 것이요. 그것은 무슨 까닭이겠소? 비구들이여, 옷감이 깨끗하지 않기 때문이요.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마음이 오염되면 악처가 예상된다오. 비구들이여, 만일 옷감이 희고 깨끗하면 염색공이 파랗거나 노랗거나 빨갛거나 진홍색으로 물들이기 위해 그 각각의 염료에 담근다면 그것은 염색이 잘 되고 그 색깔도 선명할 것이요. 그것은 무슨 까닭이겠소? 비구들이여, 옷감이 깨끗하기 때문이요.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마음이 오염되지 않으면 선처가 예상된다오. 비구들이여, 무엇이 마음의 오염원들인가? 욕심과 그릇된 탐욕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분노가 마음의 오염원이요. 원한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위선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무자비가 마음의 오염원이요. 질투가 마음의 오염원이요. 인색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속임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못된 깨가 마음의 오염원이요. 완고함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걱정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교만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거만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자만이 마음의 오염원이요. 부주의가 마음의 오염원이다. 마지마니까야 옷감의 비유경입니다.
이렇게 발원합니다. 내 마음에 들뜸의 감정이 사라지기를, 무기력한 기운이 사라지기를, 경솔한 판단이 사라지기를, 혐오하는 감정이 사라지기를, 그리하여 내 마음에 평온한 감정이 깃들기를, 깨어있는 활발한 기운이 깃들기를, 신중한 판단과 언행이 깃들기를 발원합니다. 이와 같이 발원한 공덕으로 모든 생명이여 평화로우소서, 자유로우소서.